오늘 저녁 8시 50분 JTBC 위 예능 프로그램 톡파원 25시가 시청자들을 랜선 여행으로 초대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아름다운 호주 브리즈번과 프랑스 파리를 탐험하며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브리즈번에서는 실내 스카이다이빙을 통해 자유낙하의 짜릿함을 느끼고 세계에서 가장 아찔한 식당에서 로프를 타고 하강하는 스릴 넘치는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대의 모래섬인 가리섬과 제1차 세계대전의 유산인 마헤노 난파선의 경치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는 오귀스트 르누아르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몽마르트르 박물관과 그의 연인 수잔 발라동의 작업실을 소개합니다. 르누아르의 작품 속에 담긴 행복을 이야기하며 미술사 강사 이창용과 함께 필리핀 세부와 튀르키예 앙카라로 가는 랜선 여행도 진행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가수 임영웅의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가 누적 조회수 3,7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지난 6월 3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되었으며 10일 기준으로 조회수는 3,702만을 기록했습니다. 모래알갱이는 영화 소풍 위 삽입곡으로 임영웅은 OST 음원 수익금을 전액 기부하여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보이스와 아름다운 가사에 감동하며 응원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어느 날 문득 무대 영상이 3,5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 영상은 2020년 10월 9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되었으며 현재 조회수는 3,501만 회에 이릅니다. 해당 무대에서 임영웅은 원곡자 정수라의 감시 속에 TV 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에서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많은 시청자들을 매료시켰고 정수라도 그의 노래에 감동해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팬들은 영원한 팬 되고 싶다, 따뜻한 목소리가 좋다 등 다양한 칭찬을 남기며 그의 음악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의 뛰어난 실력과 감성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데뷔 5주년을 맞아 특별한 상영회를 준비했습니다. 11일 CGV 아이스콘에서 이찬원 콘서트 찬가 Dear My Chance가 개최됩니다. 3월 14일에는 팬들과 함께하는 싱어롱 상영회 운해언사가 진행되며 이 자리에서 이찬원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번 상영회는 대구, 동수원, 서면상상마당 등 여러 CGV에서 열리며 관객들은 영화 속 명곡을 따라 부르며 특별한 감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참석자 전원에게는 이찬원의 미소가 담긴 빅배지가 제공됩니다. 또한 주말 동안에는 앵콜 로또봉 싱어롱 상영회도 열려 관객들이 응원봉을 흔들며 함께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 행사는 대구 현대, 대전, 영등포 등지에서도 진행되며 참석자에게는 Dear My Chance 포토카드 세트도 증정됩니다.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위해 마련된 이번 콘서트는 전국 CGV에서 절찬 상영 중입니다. 최근 이찬원의 콘서트 영화 찬가 Dear My Chance가 개봉 첫 주에 3만 관객을 돌파하며 흥행 중입니다. 이찬원은 서울과 대구에서 팬들과의 무대 인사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으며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KBS 2위 불후의 명곡에서 댄스 챌린지에 도전하고 TVN 위 잘생긴 트롯에서 MC로 활약하며 다방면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최근 구독자 40만 명을 돌파하고 누적 조회수 4억 8천만 뷰를 기록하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끊임없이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자작곡 런던보이 라이브 클립이 93번째 1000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이 영상은 2022년 11월 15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후 821일 만에 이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런던보이는 임영웅의 첫 자작곡으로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번 성과는 팬들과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그의 음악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KBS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위 메인 OST 알 수 없는 인생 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수 영탁이 가창한 이 곡은 음원 공개 직후 멜론에서 인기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각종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특히 벅스 뮤직에서는 이틀 연속 최신곡 1위를 기록하였으며 뮤직비디오도 빠른 속도로 조회수를 올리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인생은 2006년 이문세의 동명곡을 리메이크한 것으로 원곡 작곡가 윤일상이 영탁을 선택하여 참여하게 된 곡입니다. 영탁의 시원한 보이스와 뛰어난 가창력은 원곡의 매력을 새롭게 해석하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다양한 드라마 OST에서 성공적인 활동을 보여주며 명실상부한 OST 강자의 입지를 확고히 해왔습니다. 이번 곡 역시 그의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데뷔 5주년을 기념해 특별 상영회를 개최합니다. CGV 아이스콘은 오는 11일 이찬원 콘서트 참가 Dear My Chance의 특별 상영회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3월 14일에는 팬들과 함께하는 싱어롱 상영회 온에어사가 열리며 이찬원의 고백처럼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대구와 여러 CGV에서 진행되며 관객들은 영화 속 명곡을 따라 부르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참석자 전원에게는 이찬원의 미소가 담긴 빅 배지가 제공됩니다. 이어서 3월 15일부터 16일까지는 앵콜 로또봉 싱어롱 상영회가 추가로 열려 관객들이 응원봉을 흔들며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됩니다. 이 모든 특별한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뮤직비디오 온기가 누적 조회수 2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작년 5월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이후 12일 기준으로 2012만 뷰를 기록하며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1000만 뷰 달성 후 단 190일 만에 이룬 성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온기는 임영웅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그의 싱어송라이터 면모를 보여줍니다. 공개 직후에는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고 현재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에서 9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 목소리, 큰 위로돼 등의 응원 댓글을 남기며 그의 국민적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온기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팬들의 사랑을 동시에 보여주는 곡입니다.
가수 이찬원의 공항의 이별 클린 버전 영상이 400만 뷰를 달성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2021년 5월 14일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되었으며 최근 3월 13일 기준으로 조회수가 급증했습니다. 영상 속 이찬원은 TV 조선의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산가족의 애절한 사연을 담아 원곡자 문주란의 곡을 부르며 깊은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그는 아버지를 찾는 사연자의 마음을 이해하며 친필로 이산가족의 신상을 적어 감동을 더했습니다. 이찬원의 중저음 보이스와 구성진 꺾기 창법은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무대는 이산가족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그는 최근 첫 번째 콘서트 실황영화 이찬원 콘서트 찬가 Dear My Chance를 개봉하였고 데뷔 5주년 기념 특별 무대 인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찬원의 첫 번째 콘서트 실황영화 찬가 Dear My Chance가 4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CGV 아이스크온에 따르면 이 영화는 관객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개봉 주에는 이찬원이 직접 무대 인사를 진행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나눴습니다. 무대 인사는 2월 26일과 28일 그리고 3월 2일에 걸쳐 여러 CGV 지점에서 이어졌습니다. 특히 오는 3월 14일에는 이찬원의 데뷔 5주년을 기념한 싱어롱 상영회 온에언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온에언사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 실황 영화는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감성 깊은 목소리를 통해 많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팬클럽 부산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가 어려운 이웃을 위한 기부와 봉사활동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습니다. 이들은 12일 부산연탄은행에서 43차 정기후원과 봉사를 진행하며 매달 소외된 이웃을 찾아 봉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누적 후원금은 무려 7,880만원에 달합니다. 부산영웅시대는 혼자가 아닌 가치의 힘으로 라는 슬로건 아래 홀몸노인을 위해 지속적인 후원과 봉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널리 퍼지기를 기대해봅니다. 가수 이찬원이 TVN 스토리 예능 잘생긴 트롯에서 아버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3월 14일 방송된 사회에서는 장민호 팀과 이찬원 팀 간의 치열한 1대1 트롯 디렉팅 미션이 펼쳐졌습니다. 인교진이 이찬원의 곡 편의점을 선택하며 곡의 의미를 묻자 이찬원은 아버지의 40대와 50대를 떠올리며 부른다 고 밝혔습니다. 그는 요즘 젊은 세대가 갈 곳이 마땅치 않다 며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편의점 이 힘든 퇴근길에 한을 담고 있다고 설명하며 킬링 포인트로 삼각김밥 라면 하나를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부모님에게 카페를 차려드린 사실도 전해주며 따뜻한 가족애를 드러냈습니다.
가수 이찬원의 팬덤 찬스가 그의 데뷔 5주년을 기념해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14일 찬스는 아름다운 재단에 1195만 원을 기부하며 자립준비 청년의 건강한 자립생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기부는 팬들이 이찬원의 나눔 정신에 공감하여 이루어진 것으로 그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이찬원은 지난해 취약계층을 위한 김장 김치를 직접 담가 어르신들에게 전달하는 등 지속적인 나눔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찬스 또한 청각장애인과 화상치료 아동 등을 지원하며 아티스트와 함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아티스트의 나눔 정신에 공감하여 데뷔 5주년을 의미있게 기념할 수 있어 기쁘다 며 건강한 팬덤 기부 문화를 만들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아름다운 재단은 2001년부터 자립준비 청년의 학업과 생활을 지원하며 18 어른 캠페인을 통해 지속적인 사회적 지원과 인식 개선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3월 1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7일부터 13일까지 집계된 평점에서 임영웅은 무려 38만 3,155표를 획득하며 207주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이찬원으로 12만 2,856표를 기록했으며 영탁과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팬덤의 열기를 보여주는 좋아요에서도 가장 많은 수치인 37,702개를 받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찬원과 영탁이 그 뒤를 이어 각각 11,699개와 4,581개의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임영웅의 막강한 팬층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대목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EXID에 대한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방송되는 KBS의 불후의 명곡에서는 아티스트 베이비복스 편이 방영됩니다. 이날 EXID는 6년 만에 완전체로 출연해 큰 환영을 받았는데요. 멤버들은 오랜만에 합동 공연에 대해 연습 후 5분씩 쉬어야 했다 고 털어놨습니다. MC 이찬원은 EXID를 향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저희 때는 EXID였다 며 EXID와 김연자가 제 마음속 최고의 팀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 준비를 위해 식단 관리까지 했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번 특집에서는 베이비복스의 명곡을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재탄생시키며 EXID의 우승 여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연 이찬원의 바람대로 EXID가 우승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찬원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61주 연속 톱2를 기록하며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2025년 3월 1주차 평점 랭킹에서 이찬원은 12만 2,856표를 얻어 전체 2위를 차지했습니다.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투표수에서도 11,699표로 역시 전체 2위에 오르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더불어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 실황영화 찬가 Dear My Chance가 CGV에서 상영 중이며 개봉 2주차에 이미 4만 관객을 동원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TVN 스토리의 프로그램 잘생긴 트롯에서 MC와 프로듀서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 위들헤로 부산 남수의 까 미스터트롯 진 당선 5주년을 기념해 이웃돕기 성금 1,004만 400만원을 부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전달식에는 팬클럽 방장과 회원들이 참석했으며 기탁된 성금은 저소득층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복지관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팬클럽 측은 임영웅의 감동적인 메시지를 실천할 수 있어 기쁘다고 전하며 그의 선행이 전국적으로 기부활동 확산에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사랑의 열매 박선욱 사무처장은 팬클럽의 지속적인 나눔에 감동했다며 소중한 성금을 필요한 곳에 지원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영웅시대 위들헤로 부산 남수회는 현재까지 누적 기부금 7천만 원을 기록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